자, 혈액이 바뀌는 시간을 제가 이렇게 관찰을 해보니까 일주일이면 충분해요. 네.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것은 비교적 많은 경우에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7일이면 혈액이 많이 바뀝니다. 7일 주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금식을 이왕 하려면 며칠 하라 그러죠? 7일까지 하시는데 억지로는 하지 마세요. 네. 여기 보시면 세포의 형태가 있어요. 세포의 형태가 있고 세포의 3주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이것도 다양합니다. 너무 차이, 오차 범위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뭐만 하시면 되냐면 아, 이렇다라고 그냥 생각만 하시면 돼요. 하지만 우리가 보통 빨리 죽는 세포와 늦게 죽는 세포를 이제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빨리 죽는 세포에 관련된 것은 쉽게 낫는 병, 늦게 죽는 세포에 병이 걸리면 안 낫는 병, 불치의 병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뼈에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췌장에 문제가 생기거나, 즉 그런 것들을 대부분 불치의 병, 더 힘든 병이라고 말하고요. 그냥 감기 걸리면 뭐 잘 낫는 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맞죠? 네. 그런 사실은 이것을 따로 볼 필요는 없고요. 하나의 형태로 보셔야 돼요. 하나의 형태. 어차피 얘네들이 독립적으로 있지만 사실은 서로를 위해서 도와주는 상생작용을 하기 때문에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나 여러 가지 약물 치료했을 때 가장 먼저 죽는 세포는 골세포가 아니고 백혈구부터 죽어요. 백혈구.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물에 의해서 몸이 망가지는 것은 빨리 자라는 세포들, 백혈구, 손톱, 머리카락, 눈썹 뭐 이런 것들 있죠. 그게 먼저 빠지는 거예요. 빨리 자라는 세포들. 그리고 골세포까지 망가졌다 할 정도면요, 정말 무자비하게 약물을 쓴 거예요. 대퇴부가 망가지고 염증이 생겨서 그쪽 뼈에 걸을 수 없을 정도가 되고, 그 정도 되면요 심각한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거는 작년 프로그램 때 왔던 비만한 학생인데요. 지금 왼쪽에 보시면 10대예요. 10대. 10대. 디톡스를 하고 나서 저렇게 됐지만 아직도 멀었죠. 그래도 어쨌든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이렇게 바뀝니다. 유방암 환우분, 네, 굉장히 많이 깨끗해졌고요. 이분이 이제 심한 소화불량으로 왔어요. 너무 심해가지고 죽고 싶을 정도로 있죠. 소화가 안 돼서. 그래서 저는 제가 이런 말을 기록했어요. 제가 일기장인가 어디 썼는데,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질병을 하나 뽑으라 하면은 소화불량이구나 이렇게 뽑았어요. 이게 얼마나 많이 여기 협곡 있죠. 여기를 누를 때 이쪽 이걸로 눌러야 돼요. 근데 얼마나 많이 눌렀냐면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양쪽이 다. 너무 많이 해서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죽지 못해서 살아간다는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볼 때는 난 암이고 너는 소화불량인데 내 앞에서 말하지 말라고 막 짜증냈었고 막 그러죠. 그래도 힘들어요, 정말.
자궁암, 대장암 수술 후에 관리를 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작년에도 오시고 올해도 오셨어요. 근데 몸이 이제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수술하고 나서 이제 뭐 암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신호가 왔어요. 정기적으로 검사하는데 갑자기 암이나 이런 신호 온 게 아니고 콜레스테롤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콜레스테롤이 높아지고 있다는 표현은 뭐냐면 사실은요, 암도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외국에서 실험한 걸 보면요, 이 페트라 접시에다가 콜레스테롤 놓고 암세포, 유방암세포를 딱 놓으면요, 굉장히 빨리 자라요. 먹는 것이 있어요, 그것을. 그러니까 가장 좋아하는 게 지방이거든요. 콜레스테롤 절대 암 환자는 높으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근데 이게요, 되게 신기합니다. 콜레스테롤 높았다가 또 언제 재보면 뚝 떨어져 있어요. 먹고 나면 또 높아요. 그러면 이제 고기를 또 달라고 하겠죠. 네, 그럼 또 올라갔다 또 떨어졌다 이런 반복을 하면서 암은 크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디톡스 하고 그때는 저희 2주 하고 일주일 만에 관찰을 했거든요. 관찰했을 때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자, 보이시죠? 많이 바뀌었죠? 네, 백혈구도 어때요? 백혈구도 저 크기가 딱 좋은 크기예요. 그리고 백혈구는 이 정도 비율로 있으면 아주 좋은 부분입니다. 자, 이분은 오실 때부터 기침하고 굉장히 많이 <clears throat> 제가 그래서 오늘 이분이 어떤 그 상태였는지를 좀 체크를 해봤는데 정말 힘들었었어요. 근데 점액 표피암인데 짧은 금식을 통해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면요, 정말 신기할 정도 많이 바뀐 거예요. 그죠? 네. 근데 어떤 분들은 일주일, 한 달 돼도 안 바뀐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 이렇게 관찰 같이 할 때 빨리 내 피로 바꿔서 넣어드릴까 하는 <laughs> 그런 생각까지도 안타까운 분들이 있긴 한데요. 뭐 그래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알러지, 비염, 종양, 소화불량, 불면증. 이분도 몇 개월 전에 오셨던 분. 5일에 디톡스 하셨는데 몇 개월 전이 아니고 얼마 한 두세 달 전에 이렇게 좋아졌어요. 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